안녕하세요. 티원의 페이커입니다. 어, 오늘 경기 네, 디엠 프릭스전 꼭 이기고 싶었는데 네, 이겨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어, 뭐 오늘은 이제 그래도 저희 팀이 좀 상대방의 그런 노림수를 좀 잘 안 당해준 것 같아서 네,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 라운드 좀 생각했던 것 외로 좀 경기력이 안 좋긴 했는데 어, 다음 이 라운드는 좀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은 사실 좀 저희가 아직 낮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고 더 올라갈 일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밴 픽 같은 경우에 여- 역시 이제 fearless다 보니까 좀 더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런 변수에 능동적으로 좀 대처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미드에서는 아무래도 fearless긴 하지만 몇몇 챔피언들이 이제 순서대로 좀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어, 뭐 좀 네, 어느 정도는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축하합니다. 어, 오래 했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제 결국에 시간이 가, 가면 갈수록 더 이제 많은 선수들도 좀 오래 할 거기 때문에 뭐 금방 뭐 좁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, 오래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음, 스스로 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고 최대한 또 변화하고 발전하려는 그런 생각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음, 좀 이제 뭐 자기 관리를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항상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때 기억은 잘 나진 않지만 지금보다는 사실 저희가 좀 더 좋아질 일이 많다고 생각해서 어, 충분히 뭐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일 라운드 조금 아쉬운 성적으로 이제 끝이 났는데 다시 이 라운드부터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